안녕하세요. 달콤한 마음의 네비게이션 별사탕 타로의 별님입니다. 저번에는 합격운의 흐름을 가져왔어요. 그래서 우리 합격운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뽑아봤고요. 오늘은 합격운 시기를 한번 뽑아볼 계획입니다. 7월부터 해서 12월까지 이 기간 중에 언제가 합격운이 가장 좋은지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렇게 총 5개의 카드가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합격운을 생각하면서 이 중에서 한 가지 카드를 선택해 보실게요. 자, 잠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한번 우리 흐름 보겠습니다. 우리 1번 뽑으신 분들은 일단 카드부터 보면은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이번 시험이나 혹은 이번 취업을 위해서 굉장히 지식적으로 노력을 많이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셨던 분이고요. 현재는 약간 두 가지의 갈림길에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쪽을 선택을 해야 될지 갈림길에 놓여 있는데 미래 흐름을 보니까 펜타클 퀸 카드가 나왔어요. 여기 보면은 지금 동전이 굉장히 가득하죠. 후회 없는 선택을 충분히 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1번 뽑으신 분들은 7월부터 12월까지 총 6개의 개월 중에서 언제가 합격운의 시기가 가장 좋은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9월, 10월, 11월, 12월. 소식을 들을 때 7월, 8월, 9월, 12월. 저희 조언 카드도 하나씩 뽑아볼까요?
10월, 11월, 12월. 카드가 화면 밖으로 나가고 있죠? 자, 옮기고 우리 카드 오픈 한번 해보겠습니다. 7, 8, 9, 10. 보이나요? 11월, 12월, 7월, 8월, 9월, 10월, 11월, 12월. 보면은 일단 합격운의 흐름이 조금 시기적으로 들어와 있는 시기는 8월이 좀 괜찮아요. 그래서 8월에 뭔가 새로운 곳으로 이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보이는 달인데요. 이때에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8월에 운은 괜찮지만 이걸로 인해서 오히려 일이 많아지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다고 나옵니다. 근데 이때 조언 카드가 리워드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현재가 힘들어도 이 시기만 지나면은 충분히 더 큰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8월의 시기운이 좋고 그리고 이때 잘 견디시면은 더 좋은 흐름으로 흘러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시기운이 좋은 달은 12월입니다. 그래서 12월 같은 경우에는 옆에 보면은 번개가 내려와서 꽂히죠. 근데 이 번개가 나쁜 흐름의 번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번개이기 때문에 12월에 충분히 새로운 시작까지 가능할 수 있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12월 정도에 시험 합격운이나 혹은 취업 합격운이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것 같아요. 여기 그 조언 카드도 Prosperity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이때 우리가 절대로 시간을 허투루 보내지 않을 것 같아요. 저희 1번 뽑으신 분이 굉장히 공부도 열심히 하는 분이고요. 시간을 허투루 보내지 않고 노력도 많이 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12월에 흐름도 좋은데 노력도 많이 하시고 시간을 굉장히 알뜰하게 쓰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 1번 분 같은 경우에는 8월도 흐름이 굉장히 좋고요. 12월도 흐름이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1번 분 8월 달이나 혹은 12월 달에 좋은 소식이 있기를 같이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1번 흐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2번 뽑으신 분들의 합격운 흐름 보겠습니다. 우리 2번 뽑으신 분들도 과거에는 열심히 할 때도 있었지만 조금 방황할 때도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도 우리 꽤 오랜 시간 동안 많이 준비를 해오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현재 상황을 보면 뭔가 일이 조금 잘 안 풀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도 많이 심란하고 더 잘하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오히려 지금은 아무것도 하기 싫은 마음도 있어 보입니다. 근데 지금 이 시기만 지나면은 미래에는 지금보다 훨씬, 과거보다도 훨씬 더 앞으로 승승장구하면서 나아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까지 쌓아온 게 있기 때문에 우리 2번 뽑으신 분들의 흐름은 점차적으로 더 좋아지는 흐름이고요. 그러면 우리 2번 뽑으신 분들은 7월부터 12월까지 이렇게 총 6개월 중에 언제가 합격운이 좋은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9월, 10월, 11월, 12월. 조언 카드도 같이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카드 오픈하겠습니다.
우리 2번 뽑으신 분들은 조금 시간은 걸려요. 근데 이게 좀 시간이 걸리는 게 나빠지는 게 아니고요. 더 높은 곳으로 이제 도약하기 위해서 시간이 조금 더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전반적인 카드들의 흐름을 봐도 카드가 잘 안 보이죠. 전반적인 카드의 흐름을 보면 8월 달에도 뭔가 새로운 소식이 있을 수 있는데 합격의 운이 확 올라가지는 않고요. 그리고 우리 7, 8, 9, 10월 달 걸 보면은 아직까지는 조금 기다리라는 게 나와요. 근데 우리 11월 거부터 보면은 뭔가 새롭게 시작이 가능한 카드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meditation 카드도 나왔고요. 그리고 12월은 전체 운은 다시 떠나가지 못하고 다시 돌아오고, 그리고 이런 운을 다스릴 수가 있고, 그리고 이 Prosperity라는 카드까지 같이 나왔어요. 제 생각에는 우리 2번 분 같은 경우에는 올해 한 늦가을까지 조금 준비하는 기간을 가지면서 우리 2번 뽑으신 분들은 스트레스 관리가 굉장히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조언 카드들 자체가 조금만 이제 느긋하게 생각하면서 스트레스 관리를 하라고 나왔고요. 늦가을 이후에 겨울부터 마음을 좀 다스린 다음에 겨울부터 바짝 준비를 하면은 굉장히 좋은 소식까지 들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소식이 충분히 들릴 것 같기 때문에 우리 2번 분은 올 겨울까지 조금 목표를 길게 가지면서 많이 준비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합격 소식 꼭 들리도록 같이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자, 우리 2번 분 리딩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3번 뽑으신 분들의 합격운 흐름 뽑아보겠습니다. 3번 뽑으신 분들은 과거에 공부할 수 있는 혹은 취업 준비를 할 수 있는 환경이 좋지는 않았어요. 혹은 공부를 안 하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에 공부를 해야 되겠다, 혹은 취업 준비를 갑자기 해야 되겠다, 이런 불씨가 좀 생겼던 것 같고요. 이런 스타트, 이제 트리거가 생기고 나서부터는 굉장히 열심히 준비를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노력도 많이 하고 노력한 만큼의 성과도 계속 얻었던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준비한 게 많아요. 처음에 오랜 시간 준비를 하지 않았을지 몰라도 차곡차곡 차곡 계속 준비해온 게 많다 보니까 결국에는 승리의 축배까지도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 3번 뽑으신 분들은 7월부터 12월 중에 언제 흐름이 가장 좋은지 우리 시험 그리고 취업의 합격 운 흐름 뽑아보겠습니다. 합격 가능한지 10월, 11월, 12월. 조언 카드도 같이 뽑아보겠습니다. 자, 카드 정리하고 카드 오픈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우리 3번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회는 여러 번 올 것 같아요. 준비가 많이 된 분이다 보니까 기회가 7월, 8월, 9월, 11월, 12월 이렇게 7월, 8월, 9월, 아니다, 7월, 8월, 11월, 12월 이렇게 기회는 여러 번 있을 것 같은데요.
8월은 조금 아슬아슬합니다. 아직 8월은 좀 운이 확 트이지 않고 멈춰 있다 보니까 8월은 좀 아슬아슬하고, 그래서 이제 마음의 짐도 많고 굉장히 쉽게 지칠 것 같아요. 근데 이때에도 목표를 잃지 않으면은 바로 그 다음 달, 우리 9월 달에 이제 새로운 곳으로 출발할 수 있는 이런 합격 소식이 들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이 카드들도 봐도 뭔가 생각이 많아지는데 이런 생각이 긍정적인 방향으로의 생각이 많아지고요. 그리고 스트레스 많이 받고 힘들었던 곳에서 이제 서서히 해방이 될 수 있다고 나와요. 그리고 새로운 출발도 가능하다고 나왔기 때문에 우리 3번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8월 말에서 9월까지 흐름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이때가 지나면 11월, 12월 정도에도 기회는 들어오는데 만약에 9월 달에 합격이 좀 어려우셨다면 지치시면 안 돼요. 자꾸 뒤쪽으로 가면은 점점 힘이 빠지고 지친다고 나오지만 우리가 조금 더 힘을 내면은 충분히 이 겨울에도 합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3번 뽑으신 분은 가을과 겨울 다 흐름은 좋지만 가장 흐름은 좋은 게 이제 9월 달이기 때문에 9월 달에 꼭 시험이나 혹은 중요한 취업에서 합격 소식 들리기를 같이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3번 리딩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4번 뽑으신 분들의 합격 운 흐름 뽑아보겠습니다. 카드 오픈하겠습니다. 우리 4번 뽑으신 분들은 과거에 계속 이 길을 갈지 말지 혹은 이 공부를 계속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고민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어떤 두 가지의 갈등 상황에서 내면의 고민이 굉장히 많아 보이고요. 근데 이런 시기를 잘 이겨내셨네요. 그래서 지금은 맡은 바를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 있고, 미래 흐름을 보면 어떤 소식을 기다리고 있거나 혹은 어떤 곳에 지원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흐름이 보여요. 그래서 아직 이 미래 흐름에서 지원하거나 혹은 어떤 소식이 오는 것까지는 보이는데 이 소식이 긍정적인 방향인지 혹은 지원을 하는 것까지 나온 건지는 우리 다음 카드를 더 뽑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4번 뽑으신 분들은 7월부터 12월 이렇게 총 6개월 중에서 언제 시험 합격운 그리고 취업 합격운이 가장 좋은지 뽑아보겠습니다.
10월, 11월, 12월, 8월, 9월, 10월, 11월, 12월은 카드 정리하고 조언 카드 같이 뽑아보겠습니다. 카드 정리하고 카드 오픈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4번 뽑으신 분들은 이번 달도 운이 굉장히 좋아요. 합격운에 뭔가 어떤 열정도 느껴지고요. 그리고 의지도 느껴지고요. 그래서 이번 달에도 합격운이 강하지만 조금 끝이 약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결말이 조금 안 좋은 흐름도 보이긴 하지만 저희가 열정도 있고 그리고 마음뿐만 아니라 머리까지 준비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7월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때 조언 카드는 스텝이라는 카드가 나왔네요. 우리 준비는 거의 많이 된 것 같은데 너무 서두르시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서두르지만 않으면 천천히 단계적으로 준비하고 단계적으로 올라가면은 충분히 7월달, 이번 달에도 합격 소식이 들릴 것 같고요. 8월달에는 조금 합격 소식이 약하지만 9월달에 어떤 새로운 소식이 보이네요. 9월달에 만약에 지금 취업을 준비 중이신 분이라면 9월에 맞는 회사가 있는지 알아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9월에 맞는 곳을 알아보고 이때까지 준비가 안 했던 곳일 수도 있어요. 미처 생각을 못했던 곳이지만 저희가 이미 이 새로운 곳에 도전할 수 있을 정도의 준비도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새로운 시작도 보이고 굉장히 좋은 길을 찾을 수도 있다고 나옵니다. 물론 지금 찾으려는 이 회사는 제 마음에 100% 충족되진 않을 수 있어요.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굉장히 9월 달에 좋은 흐름이 보이고요. 그리고 10월은 조금 10월에도 운은 좋은데 합격 가능성은 조금 낮게 나오기 때문에 10월 달에는 조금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게 필요하고요. 11월, 만약에 7월, 9월 이때 취업이 안 된다 그러면 11월에도 새로운 곳을 찾아보시면은 뭔가 새롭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가 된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12월. 우리 4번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12월 전에는 취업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까 미래에서 봤던 이 8번이 어딘가에 계속 지원을 하는 그런 흐름인 것 같아요. 이 지원이 여러 번 시험에 도전하는 걸 수도 있고요. 혹은 회사에 계속 지원서를 넣는 걸 수도 있죠. 우리 7월, 9월, 11월 다 가능성은 보이기 때문에 어떤 마음에 드는 회사가 있다 그러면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혹은 어떤 시험에 도전을 할까 말까 고민 중이시라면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말고 7월, 9월, 11월 이렇게 홀수달에 한번 지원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4번 뽑으신 분들의 합격 소식 같이 응원하면서 기다리겠습니다. 자, 4번 리딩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5번 뽑으신 분들의 합격운 흐름 뽑아보겠습니다. 카드 오픈하겠습니다. 우리 5번 뽑으신 분들은 과거에 혼자 준비를 했을 수도 있겠지만 다른 사람들과 같이 협동해서 준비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 5번 뽑으신 분들은 예술적인 부분, 그림이나 혹은 조각이나 혹은 예술 외에도 설계, 이런 약간 뭔가를 도형 같은 것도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그래서 뭔가 이제 글을 쓰는 쪽보다는 다른 쪽이 조금 더 적성에 맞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준비를 많이 해왔었는데 지금은 마음의 상처도 많이 받고 많이 좀 좌절한 상태가 아닌가 싶어요. 근데 지금 이 시기를 좀만 지나가면은 다시 새롭게 준비를 하고 앞으로 나아가려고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 상황이 쉽지만은 않지만 아직도 많이 외롭고 힘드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혼자서 꿋꿋이 이겨내고 앞으로 나아가려는 흐름이 보여요. 그럼 우리 5번 뽑으신 분들은 언제가 이 합격운, 시험이나 혹은 취업 합격운이 언제가 좋은지 우리 월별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카드 조금만 위로 올리고요. 7월, 8월, 9월. 조언 카드도 같이 뽑아보겠습니다. 자, 카드 정리하고 카드 오픈하겠습니다. 7월, 8월, 9월, 10월, 11월, 12월. 아까 이 미래 흐름을 보고 조금 늦가을까지는 힘들어도 좀 겨울부터는 풀리지 않을까 싶었는데 카드의 전반적인 흐름도 겨울부터 조금 풀린다고 나옵니다. 근데 우리 5번 뽑으신 분들이 전반적으로 조금 앞으로 나아가기가 힘든 상황인 것 같아요. 뭔가 일이 잘 풀리지도 않는 느낌이고 그리고 스트레스도 굉장히 많이 받을 것 같고요.
어디론가 좀 나아가고 싶고 새롭게 도전을 하고 싶고 뭔가 좀 결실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마치 그런 게 하나도 안 느껴지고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콩콩 묶여있는 느낌이라고 느끼실 수 있지만 10월 정도부터는 조금씩 운이 풀립니다. 그래서 어디선가 뭔가 새로운 소식이 좀 들리기도 하고요. 숨통이 좀 트인다 그러죠. 숨통이 좀 트이는 거는 11월 정도 한 말부터 가능할 것 같아요. 우리 12월에는 마음도 많이 평온해지고 그리고 우리는 많이 준비도 되어져 있고요. 앞으로 나아갈 수도 있고 그리고 어디선가 합격의 소식도 들려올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12월까지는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과 그리고 스스로에 대한 셀프 러브, 스스로를 사랑하는 그런 자존감을 좀 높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5번 뽑으신 분들은 충분히 합격까지도 가능하신 분이고요. 가는 길은 조금 이제 스스로 지치고 상처가 될 수 있고 힘들 수는 있어요. 근데 이 시기만 견디면은 겨울부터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 들릴 것 같습니다. 우리 5번 뽑으신 분들은 첫눈 내릴 때까지 좋은 소식, 시험이나 혹은 굉장히 좋은 회사에 합격할 수 있는 좋은 소식 있기를 같이 응원하고 기다리겠습니다. 자, 우리 5번 리딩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우리 7월부터 12월까지 이렇게 총 6개월 동안의 합격운 흐름 같이 뽑아봤습니다. 우리 별사탕 타로를 이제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의 좋은 시험의 합격 소식 혹은 원하던 회사에 취업했다는 소식을 기다리면서 같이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달콤한 마음의 내비게이션 별사탕 타로의 별님이었습니다. 자, 우리 복채는 좋아요나 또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